안녕하세요. 씨앤에이 논술 초등부입니다. 어느덧 완연한 가을이 되어 독서를 하기 딱 좋은 계절인 듯 합니다. 초등부 11월 커리큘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11월 프로그램은 문학으로 세상을 만나요입니다. 저학년 아이들이 책과 친해질 시기에 가장 쉽게 글을 접할 수 있는 글은 문학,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양한 문학 도서를 통해 다양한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사소한 소원만 들어주는 두꺼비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배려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질서를 존중하며 스스로 생활규칙을 지켜가는 일 등 결코 사소하지 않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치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으리으리한 계집입니다. 사람을 믿지 않기로 했던 월월씨가 천방지축 삼남매와 함께 생활하면서 변하는 모습을 통해 진짜 행복은 무엇이고 진정한 가족이란 어떤 의미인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봉지공주와 봉투왕자입니다. 비닐봉지와 종이봉투의 이야기를 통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화합하는 것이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그 소문 들었어입니다. 말이 지니는 힘을 알고 말에 대한 책임의식을 기를 수 있는 책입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애너벨과 신기한 털실입니다. 내 주변에 소중한 존재가 누구인지 살펴보며 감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2학년 11월 프로그램은 문학으로 떠나는 생각여행입니다. 이번 달에는 다양한 문학작품을 읽으며 따뜻한 감수성을 싹틔우고 깊이 있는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헛다리 너영사입니다. 조금은 미흡하지만 서로에게 힘을 주어주는 동물 친구들을 통해 우정의 힘을 배우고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일기 감추는 날입니다. 선정도서를 통해 친구들과 함께 일기에 대한 고민을 나누고 일기 쓰는 재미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책 찍는 강아지입니다. 강아지들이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고 삶의 희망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통해 동물도 사람처럼 감정이 있는 소중한 존재임을 배울 수 있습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썩 괜찮은 별명입니다. 등장인물의 감정 변화를 따라가면서 자연스럽게 공감할 수 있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며 이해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하룻밤입니다. 선정도서를 통해 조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느끼고 죽음의 영원함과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은 11월과 12월에 철학 수업을 합니다. 생각하는 방법을 알고 터득하고 그리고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프로그램인데요. 11월에는 나, 감정, 선과 악, 그리고 암, 감정을 주제로 어린이들의 잠재된 창의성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사고를 개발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1주차에는 나는 누구일까요? 라는 책을 통해서 친구들과 함께 나에 대한 이야기를 통하고 그리고 자신만의 답을 만들어 나가며 자아 정체성과 자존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2주차 수업은 감정이란 무엇일까요? 입니다. 감정이란 누구나 느끼는 것임을 알고 이러한 감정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그리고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은 무엇인지 스스로 터득하면서 감정 표현에 익숙한 어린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선과 악이란 무엇일까요? 입니다. 선과 악을 다양한 시각으로 접하면서 도덕적이고 판단력 있는 어린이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입니다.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질문하고 답해보며 왜 배워야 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예술이 뭐예요? 입니다. 아이들이 아름다움의 기준의 의미를 생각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음악 미술 활동을 통해 예술적 상상력을 기르고 아름다움을 함께 즐기며 예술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의 11월 프로그램은 생각발전소 시사탐구입니다. 법, 정치, 경제 분야를 비롯한 난민, 미디어, 동물권 등 다양한 시사 문제를 접하면서 우리 사회의 문제를 파악하고 배려와 존중의 자세를 익힙니다. 나아가 현대사회에서 논의의 쟁점이 되는 사항이 무엇인지 살펴보며 친구들과 다양한 토의를 통해 바람직한 해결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비밀투표와 수상한 후보들입니다. 민주주의란 무엇이고 민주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알아봅니다. 나아가 국민을 지도하는 지도자는 어떤 자질과 능력을 갖추어야 하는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피노키오의 몸값은 얼마일까요? 입니다. 경제 공부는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우리 일상이 경제활동 그 자체임을 배울 수 있는 수업입니다. 3주차 선정도서는 멍멍 재판을 시작합니다. 입니다. 다툼을 해결해 나가는 소리와 가람이의 이야기를 통해서 법률 용어와 법의 특징 그리고 역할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어서와 알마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다양한 시각에서 책 읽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사회의 난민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강남 사장님입니다. 우리 주변의 동물들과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 생각해 볼 수 있고 유튜브, 특히 동물이 출연하는 유튜브의 순기능과 역기능은 무엇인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은 사회로 세상을 읽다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사회 영역은 학생들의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지만 아이들은 어려운 주제라고 생각하고 이와 관련된 도서를 찾아 읽는 경우는 드뭅니다. 사회 관련 도서를 통해 이러한 주제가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판단해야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이번 달 수업은 경제, 법, 정치를 주제로 수업을 진행하고 우리의 생활 속에 숨은 경제 원리와 법의 가치, 정치의 전반적 개념을 학습해 봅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1+1이 공짜가 아니라고 입니다. 경제를 어려워하는 아이들도 흥미를 느끼고 경제 용어를 이해하며 올바른 경제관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초등학생이 알아야 할 참 쉬운 정치입니다. 정치의 기본 개념을 익히고 정치와 관련된 다수의 사회 문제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발전을 위해 정부가 국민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하는지 함께 토론해보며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을 길러봅니다. 3주차는 확장독서 수업으로 스윙보트 수업이 진행됩니다. 지난주에 학습한 정치에 대해 살펴보며 주요 내용을 되짚어보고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에 대해 다룬 영화 스윙보트를 감상하며 시민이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권리이자 의무인 선거권과 투표의 의미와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4주차 선정도서는 옛 이야기로 만나는 법 이야기입니다. 법에 관한 공부는 정의를 구현하는 과정을 배우고 정의의 균형 감각을 가지는 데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모의 재판을 통해 법을 적용하고 집행하는 과정을 익혀 합리적인 사고 발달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자유 대 규제, 무엇이 먼저일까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발생하는 여러 사회적 문제를 자유와 규제라는 양측 입장으로 살펴보며 균형 잡힌 시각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고학년에 걸맞는 토론 방법을 익히며 성숙한 토론자의 자세를 배울 수 있습니다. 5학년 3%도 5학년과 마찬가지로 경제, 정치, 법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선정도서를 통해 통합사회의 기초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주차의 수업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알고 세상을 읽고 판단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아기 돼지 삼형제가 경제를 알았다면입니다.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꼭 알아두어야 할 경제 개념과 원리를 통해 전래동화, 명작, 탈무드, 신화 등 익숙한 옛날 이야기를 통해 쉽고 재미있게 경제를 익힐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기업의 역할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소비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토론해 봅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세상이 확 달라지는 정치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인 정치 개념어를 제대로 알고 민주주의를 수립하기까지 역사적인 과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민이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권리이자 의무인 선거권, 투표의 의미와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아가 공직자를 선출할 때 능력과 도덕성 중 무엇을 우선시해야 하는지 토론해 볼 수 있습니다. 3주차는 확장 독서 수업으로 스윙보트 수업이 진행됩니다. 한 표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선거는 우리는 만 18세 이상이 되면 할 수 있는데요. 스윙보트를 감상한 뒤에 시민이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권리이자 의무인 선거권, 투표의 의미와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4주차 선정독서는 어린이를 위한 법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여러 가지 법에 대해 공부해보고 도둑 도로공을 친구들과 함께 모의 재판해봅니다. 5주차 선정도서는 세계를 움직이는 국제기구입니다. 선정도서를 읽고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심각한 갈등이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국제기구들의 역할에 대해 알아봅니다. 나아가 미래 사회를 위해 필요한 국제기구는 무엇일지 친구들과 함께 토의해 봅니다. 6학년은 사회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선정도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세계지리는 세상 사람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다르게 사는지, 더불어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배우는 학문으로 이번 시간을 통해 지형, 기후, 그리고 그에 대한 경제 변화, 공존, 갈등까지 다양한 삶을 이해하면서 타인에 대한 배려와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문제를 알아보고 현재를 통해 미래에 일어날 문제를 예측하며 해결 방안을 찾아봅니다. 학생들은 능동적이고 주체적으로 생각하는 과정을 통해 사회를 분별하는 눈을 키우게 될 것입니다. 1주차 선정도서는 완득이입니다. 17살 완득이가 성장해가는 과정을 통해 사회에서 일어나는 차별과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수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소수 집단 우대 정책이 공평한 정책인지 자신의 생각을 이해하는 토론을 진행합니다.
2주차 선정도서는 아이를 빌려드립니다입니다. 불임사회와 고령화를 담은 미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사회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살펴보고 올바른 해결 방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선정도서 속의 가상의 상황을 통해 저출산 상황이 가져올 문제 상황을 상상해보고 또 나이 듦의 가치에 대해 고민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의 적극적인 출산 장려 정책이 과연 필요한지 토론할 수 있습니다. 3주차와 4주차는 세계지리 세상과 통하다 1권 책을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3주차에는 아시아의 환경과 문화에 대해 다각도로 이해하고 세계의 갈등 지역을 살펴보며 평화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4주차에는 서남아시아와 오세아니아의 환경과 문화, 지리적 특성을 바탕으로 사회의 변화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을 생각한 생태 관광의 발전을 통해 자연에 대한 인류의 사고 전환의 필요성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초등부 11월 선정도서 및 학습 프로그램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